솔직히 이날 경기에서 저는 손흥민에게 완벽하게 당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하긴 했지만 해리 케인이 손흥민을 상대할 때 조심해야 한다고 말한 이유를 이날 경기에서 확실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토트넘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을 전담 마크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마즈라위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의 스피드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전했는데요. 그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하기 전 바이에른 뮌헨에서 활약하던 시절 해리 케인으로부터 손흥민을 상대할 때는 반드시 주의해야 한다는 조언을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날 직접 손흥민을 상대한 소감을 전한 그의 인터뷰는 외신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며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세한 내용을 좋아요 버튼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솔직히 이날 경기에서 우리는 손흥민에게 완벽하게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는 손흥민에게 철저히 이용당했죠. 경기가 끝난 후에도 그 장면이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마치 한 편의 필름처럼 실점 순간이 반복적으로 재생되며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실점했던 그 순간을 돌이켜보면 처음에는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손흥민에게 공중으로 볼이 연결되었을 때 우리 수비진은 이미 자리를 잡고 있었고 상대가 할 수 있는 선택지는 거의 없어 보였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건 기껏해야 크로스를 올리는 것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각도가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설령 크로스를 올린다 해도 우리 수비벽에 가로막혀 아무런 의미 없는 공이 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저는 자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손흥민은 저의 모든 예측을 완벽하게 뒤집었습니다. 저는 그가 보통의 선수들처럼 단순히 크로스를 올릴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선택은 완전히 예상 밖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저를 바라보던 그의 시선, 짧은 시간 동안 무언가를 계산하는 듯한 그 표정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저는 그가 단순한 크로스를 시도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손흥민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 크로스를 올리는 척하면서 그는 저를 이용해서 새로운 각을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그의 크로스는 제 몸을 스치고 굴절되면서 그대로 토트넘의 베리발에게 흘러갔습니다. 그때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요. 손흥민은 단순히 공을 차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움직임을 이용해 플레이를 만들어가는 선수였습니다. 보통의 공격수라면 각이 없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슈팅을 시도하거나 의미 없는 크로스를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그는 단 몇 초 만에 저를 이용해 최선의 선택을 만들어냈고 저는 그것을 전혀 예측하지 못한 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체스판에서 한 수 한 수 미리 계산된 듯한 그의 움직임 앞에서 저는 수비수로서 제 위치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빠르고 기술이 좋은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경기 흐름을 읽고 상대의 움직임을 조종할 줄 아는 선수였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저는 단순한 실점을 당한 것이 아니라 손흥민이라는 선수의 축구적 지능을 온몸으로 체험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 순간을 돌이켜보면 마치 시간이 느려지는 듯한 착각이 듭니다. 손흥민은 공중에서 떨어지는 볼을 바라보며 한순간도 주저하지 않았고 저는 그의 움직임을 따라가는데 급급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깨달았을 땐 이미 모든 것이 끝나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공격수가 아닙니다. 그는 상대의 허점을 단숨에 파고들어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마저 유리하게 바꾸는 법을 알고 있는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손흥민에게 완벽하게 이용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손흥민에게 스피드 대결에서도 패배하며 완벽하게 당했습니다. 실점 장면뿐만 아니라 그와의 모든 1대1 대결에서 철저히 무너졌습니다. 축구선수로서 수비수로서 한순간도 방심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지만 손흥민을 상대하면서 저의 허점이 너무도 쉽게 드러났습니다. 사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하기 전 바이에른 뮌헨에서 잠시 함께 뛰었던 해리 케인은 저에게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을 상대할 일이 생긴다면 절대 공간을 주면 안 된다라며 조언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를 치르며 해리 케인의 그 말이 뼛속 깊이 와닿았습니다. 손흥민에게 공간이 주어진 상황에서 저는 그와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어떻게든 발을 뻗어 그의 드리블을 차단해야 했고 혹시라도 페인팅을 쓰면 속도가 줄어들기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마치 제 생각을 꿰뚫어 보기라도 한 듯 의미 없는 페인팅 따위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순간도 머뭇거리지 않고 전속력으로 질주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철저하게 무너졌습니다. 제가 발을 뻗어 차단하려는 타이밍을 정확히 계산한 듯 손흥민은 공을 가볍게 위로 띄워 제 다리를 넘어가도록 만들었습니다. 저는 공이 제 발에 닿기를 기대했지만 손흥민은 너무도 쉽게 저를 따돌렸습니다. 이토록 완벽하게 돌파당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독일 리그에서 그리고 이곳 프리미어 리그에서 수많은 공격수를 상대했지만 이렇게 순식간에 무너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정신을 차릴 새도 없이 저는 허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를 커버하기 위해 저 멀리서 디오고 달롯이 손흥민을 향해 몸을 날렸지만 그것마저 손흥민을 막아낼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다시 정신을 가다듬고 수비 위치를 빠르게 잡았습니다. 손흥민이 달롯을 제치고 나오는 순간 저는 다시 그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았습니다. 뒤로 물러나며 최대한 시간을 끌고 돌파를 허용하지 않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여전히 침착했습니다. 만약 이 순간 그의 왼쪽으로 토트넘 동료 한 명만 뛰어들어도 우리는 그 공간을 신경 써야 했을 겁니다. 손흥민은 패스를 줄 수도 있었고 아니면 그가 자주 보여줬던 특유의 안쪽 드리블 후 감아차기 슈팅을 시도할 수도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손흥민을 도와줄 공격수가 없었기에 그는 무리하지 않고 동료에게 패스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만약 오늘 손흥민 곁에 그를 지원해줄 선수들이 단 2명만 있었더라도 우리는 훨씬 더 어려운 경기를 치렀을 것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돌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수비수의 발, 그리고 움직임과 자세, 심지어 시선의 흐름까지 읽어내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그 사실을 온몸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비록 저는 오늘 손흥민에게 수많은 돌파를 허용했고 실점의 빌미를 제공했지만 그와의 대결을 통해 수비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놓쳤던 수비의 기본과 상대를 예측하는 감각, 그리고 순간적인 판단력, 손흥민을 막아내지 못했던 제 모습을 반성하며 다음 경기에서는 반드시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다음에는 손흥민을 상대로 조금 더 단단한 수비를 보여줄 것이고 우리의 팬들에게 실망을 안겨드리지 않도록 오늘의 경험을 교훈 삼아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마즈라위는 이 같은 말을 해주었고 이와 관련된 실시간 해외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즈라위의 말을 듣고 나니 해리 케인이 왜 손흥민에게 뒷공간을 주면 안 된다고 했는지 확실히 이해가 되었습니다. 해리 케인은 손흥민과 오랜 시간을 함께하며 그의 플레이 스타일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마즈라위에게 손흥민을 어떻게 상대해야 하는지 조언해 주었죠. 하지만 그런 조언만으로 손흥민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경기를 보면서 손흥민이 슈팅 대신 크로스를 선택한 장면이 다소 의아했는데 마즈라위의 말을 듣고 나니 그의 의도가 분명해졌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크로스를 올린 것이 아니라 마즈라위를 맞춰 득점 기회를 더 쉽게 만들려는 계산된 판단을 했던 것이었죠. 그의 몇 수 앞을 내다보는 플레이에 솔직히 놀랐고 다시 한번 그의 축구 지능을 실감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전히 손흥민의 스피드는 경이롭다고 생각합니다. 해외에서는 이 같은 반응을 보여주었고 좋아요와 무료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함에 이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월드티비였습니다.